예수님 오시기 전 흔히 말하는 구약시대에 그때는요 귀신 이야기가 별로 없었습니다. 구약 성경에 귀신이란 단어가 거의 없어요. 딱 두 번밖에 안 나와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딱 오시자마자 마태복음 바로 신약 성경이 딱 시작되자마자 세상에 세상에 귀신이라는 단어가요 백 번도 더 나옵니다. 백 번도 더. 예, 막 온갖 귀신들이 막 떼거리로 나무라면 나무 덕식을 덕식을 귀신 막 튀어나와. 아. 그러면요 예수님 오시기 전 그 옛날 구약 시대는 귀신이 없었냐? 아니거든요. 있었죠. 창세 이래 하나님으로부터 추방된 그 악한 귀신들이 있었죠. 있었는데도 왜 그래 역사가 없었고 왜 그렇게 떠들지도 아니하고 조용하고 별로 그렇게 성경에도 두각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있었을까? 예, 그거는요 답은 금방 나옵니다. 왜냐하면 온 세상이 귀신천지니까. 귀신들의 세상입니다. 얼마나 많은 우상들, 산당, 네, 목상, 뭐 모든 그들의 삶의 그 신앙관 자체가 전부 귀신들로 꽉 차 있으니까 굳이 귀신이라는 단어를 안 써도 자동으로 귀신천지입니다. 쉽게 말해가지고 모든 인류의 거의 영적인 세계, 삶의 모든 부분들을 다 지배하고 있었던 것이 귀신들이니까 굳이 귀신들 뭐, 뭐 드러낼 것도 없습니다. 자동으로 그냥 자동으로 섬겨주지요. 자동으로 그냥 막 그냥, 어, 제사 지내지요. 그러니까 그들의 완전히 무주공산이고 그들만의 천국이었죠. 완전히 뭐 귀신들의 천국이요. 천국도 안 알고 있어서 미안합니다만 어쨌든 귀신들의 세상이야. 그러니까 굳이 뭐 떠들 것도 없고 뭐 갈등도 없고 태평성대를 누렸죠. 그런데 예수님이 오셨어. 왜 인간들은요 누구도 귀신을 이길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귀신들이 평온하게 뭐 그냥 아주 뭐 잘 살았죠, 지들끼리. 그런데 사람이시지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쾅 오시자말자 그 영광스러운 하늘의 능력, 그 엄청난 예, 빛의 세계, 이 캄캄한 어, 어, 귀신들의 세상에 초강력 서치라이트를 쫙 비추듯이 예수님의 빛이 쫙 비치니까 그냥 미꾸라지에 소금 쳐놓은 듯이 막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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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죠.
이제 우리가 이해가 되셨죠? 예. 난리 부르스면 난리 부르스. 뭐 왜? 지금까지 너무나 평하고 아무도 건들지 못했던 이들이 지금 이제 완전히 다 어, 자기들의 호시절이 다 깨져버렸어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짠 하는 순간에 모든 그들이 지금까지 마음껏 갖고 놀았던 인간 장난감들, 네, 인간 장난감들을 이제 뺏기게 됐으니까 발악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능력은요, 별것 없지만은 예수님의 이름이라는 위대한 이름이 드디어 능력으로 주시게 됐고, 이 이름으로 귀신들을 쫓아내라는 예수님의 위임장까지 딱 우리들에게 주었으니까 이거는 보통 일이 아니죠. 뭐. 특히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른다라고 예수님이 친히 도장을 딱 찍어줍니다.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른다. 예, 귀신 쫓아, 귀신. 쫓아낸다, 귀신을 추방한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귀신들을 추방하는 역사가 짠 하고 열리게 됐고, 오늘까지, 오늘 여러분과 저까지도 이 전쟁을 수행하는 너무나 귀하고 귀한 무기를, 능력을, 권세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받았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도 이 전쟁은 계속되는데 오늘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좀 서론을 좀 길게 뽑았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 다시 한번 정리를 해야 됩니다. 첫째, 이 사랑하는 가족들이나 내 친지들이나 이웃들, 참으로 이, 이 어려움을 당하는 악한 영들에게 붙잡히는 사람들을 우리가 딱 대할 때에 제일 먼저 우리 속에 강력한 신뢰, 하나님에 대한 강력한 믿음이 딱 잡히게 되죠. 이게 흔들거리면요, 참 어렵습니다. 네, 이놈들은요, 잘합니다. 인간의 심리를 꿰뚫어보고 생각을 먼저 알아버려요. 만약에 불안해하고 주춤주춤거리면요, 만만하게 보고요, 그때부터 진짜 어려워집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그 위대한 네, 권능, 예수님 보혈에 대한 그 온 땅의 귀신들을 다 제압하는 그 권세를 확실하게 믿고 믿음으로 딱 같이 서버려야지 일단 제압의 일 단계가 완성이 됩니다. 예, 특히 요 근래 들어서 제가 몇몇 아주 좀 심한 분들, 어, 이 악령에게 붙잡힌 심한 분들과 이렇게 좀 접하면서 그들과 같이 대화하고 기도하면서 얻어진 결론입니다. 저도 조금만 흔들리면요, 벌써 교활하게 공격을 해댑니다. 그러나 나는 연약할지라도 예수 이름 위대하시고 하나님의 권능은 전능하시니 그 믿음으로 딱 서버리면요, 담대하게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좀 머리에 담아야 될 것이, 강력하게 대적하고 막 그냥 막 예수 이름으로 막 그냥 어, 어, 대적하고 선포할 때, 아, 요놈들이요, 사람을 갖고 놀 수가 있습니다. 교묘하게 인간 심리를 건드려 가지고 성질나게 만들고, 교묘하게 비틀어 가지고 열받게 만들고 해서 드디어 이 지금 악한 영에 붙잡힌 사람을 관리하고, 예, 축사하고 그렇게 해야 될 사람이 오히려 먼저 흥분해 가지고 이성을 잃어버릴 정도로 감정에 확 돌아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요, 진짜 골치 아파집니다. 어, 우리가 신문 같은 거 보면은 가끔씩 나오는 게 사고가, 아, 그렇게 축사하다가 사람을 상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막 어때 막 안찰한다고 막 두드려 패다가, 이 두드려 패는 게 아니거든요. 막 이렇게 안찰한다고 하다가 이게 심해지면 뭐 그때부터, 예, 상해가 돼버리고 죽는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합니다. 감정에 휘말려 버리면 엄청난, 어, 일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극히 냉정하게, 차가운 머리로 냉정하게, 가슴은 뜨거운 보혈로 가득 찼지만 냉정한 모습으로 항상 한 발 딱 뒤로 물러서 차분차분 예수님의 이름, 보혈의 권능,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 그렇고 접근해야 되죠. 그 감정선을 넘어가 버리면 큰일 나겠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이제 결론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다 이건 아는 얘기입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대적하고 강력하게 응징해야 되겠지만 그 시간만큼, 그 질량만큼 더 중요한 것은요, 사랑입니다. 사랑. 요 근래 제가 너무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사랑입니다. 가족의 사랑, 앞에서 기도해 주는 사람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히 담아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 가족과 축사자의 가슴에 또 가득히 용해시켜서 사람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을 막 갖다 부어줘야 돼요. 여러분, 웬만한 사람은요, 다들 아무리 악한 영에 붙잡혀 있어도 자유의지가 실낱같이 남아 있습니다. 그게 완벽히 사라지고 없는 사람은 제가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어쨌든 조금 강하냐 약하냐 문제일 뿐이죠. 거의 다 있어요. 그 가느다란 연약한 꺼져가는 등불 같은 그 의지, 그 자유의지, 인격 속에 하나님의 사랑, 가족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의 사랑을 물 붓듯이 부어줘요. 가득가득 끌어안고 울어주고, 사랑의 고백을 해주고, 사랑의 끊임없는 에? 은혜를 나누어주고. 그러면 이상하게요, 그게 자라는 성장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 어떤 사람은요, 불과 며칠 안 가가지고 확 크는 경우도 봤어요. 그러면 그 속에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가 들어가면서 그게 기어이 꼭 꼭 해야 될 것이 복음, 복음으로 말미암는 믿음이 들어가야 됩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예수님의 보혈이 뭔가? 그 속에 진짜 믿음이 들어가 그 믿음이 크면 그때부터 굳이 누군가가 손대고 기도하지 아니해도, 안수 아니해도, 누가 앞에서 예수 이름으로 외치지 아니해도 그 속에 있던 믿음, 예수님의 믿음이 눈 뜨면요, 그 믿음이 악한 것들을 스스로 쫓아내버리는 너무나 놀라운 자가 축사의 능력을 봤습니다. 봤습니다. 눈으로 보고, 예, 현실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결국 모든 관건은 믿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많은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예수님이 직접 쫓아내시고 하시는 말씀이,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오늘 이 예수님의 말씀이 온 땅을 막 그냥 흔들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늘 영광 높은 곳에서 예수님이 온 땅을 향하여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엄청난 이 말씀이 수많은 시달리는 분들에게, 또 이 일에 종사하고 있는 분들에게, 또 가족들에게 위로부터 주시는 주님의 위로, 우리에게 준 하나님의 명령, 우리가 이 이름을 안고 이 믿음으로 가야 될 엄청난 승리의 깃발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 너무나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늘 또 영적 전쟁의 한 부분을 우리가 짚어보았습니다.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사악한 영들이 지배했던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오시자마자 악한 귀신들이 이빨을 드러내고 악을 쓰고 발버둥을 치고 도망가고 그렇게 가지고 놀았던 인간 세상의 모든 것들을 뺏기지 않으려고 발악하는 이 처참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의 이름, 그 위대한 그 이름, 십자가의 보혈 능력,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의 길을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심령 속에 우리 하나님의 위대하고 놀라운 사랑의 역사가 점점이 배어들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시달리는 가족을 바라보고 애통해하는 얼마나 많은 가족들의 가슴 가슴마다 흘렀던 피눈물, 그 응어리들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히 부어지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사랑하는 가족들을 끌어안고 주님의 사랑을 그 심령에 부어줄 때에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위대한 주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기적을 우리 모두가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도처도처에서 시달리고 있는 수많은 우리 아픈 이웃들에게 오늘 부족한 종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럽고 사악한 것들아 일곱 길로 다 쫓겨가고 무저갱으로 떨어지고 다시는 돌아와 그들의 심령을 건들지 못할지니라 외치고 이렇게 명령합니다만, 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에게도 필요하오니 하나님 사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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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우리의 심령에 적셔 주시옵소서. 위대하신 예수님, 너무나 고마우신 예수님, 이 사랑 이 은혜 안고 오늘도 온 땅 이 영적 전쟁의 승리자가 되기를 원하오니 아멘 아멘. 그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